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은 바로 맹목적인 의지입니다. 그는 인간을 이성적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욕망과 충동에 지배당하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 뒤에는 살아남고 만족을 얻고 고통을 피하려는 본능적인 의지가 숨어 있다고 말했죠. 이 때문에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철저히 이기적인 존재로 해석했습니다. 우리가 남을 돕는 행위조차도 궁극적으로는 자기 만족, 죄책감 회피 혹은 사회적 인정 욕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겉으로는 이타적으로 보이는 행동조차도 뿌리 깊은 곳에서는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와 유사한 이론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기 중심성 편향이 있죠. 사람은 세상을 바라볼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중심에 두고 판단합니다. 타인의 고통이나 기쁨을 이해한다고 해도 결국 그것은 자기 경험과 연결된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공감조차도 철저히 자기중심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